자, 드셔보시고 효과 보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대마종자유입니다. 대마종자유. 이게 뭔지 아세요? 혈전을 녹여주는 그 영양제인데 이게 오메가쓰리보다는 더 이제 그 혈전을 녹여주는 게 빠르고요. 자, 손발 저리실 때 아니면 이제 두통이나 뭐 이런 거 이제 신경계 쪽, 자, 있으실 때 이제 드시면 좋고요. 피곤함도 억제를 시켜줍니다. 피곤함도. 자, 대마 씨를, 예, 대마 씨를 이제 짜가지고, 예, 만든 대마종자유입니다. 대마종자유. 자, 대마 씨를 이용해서 만든, 예, 약이고요. 자, 얼마나 들어가 있냐면 칠백오십 밀리리터가 들어가 있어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지금 나오는 것 중에 제일 이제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통기한도 이십칠 년도 오월 달까지. 예, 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자, 효과 보신 분들은 많이 있으실 거예요. 자, 만 원 드려볼게요. 만 원. 대마종자유. 만 원. 자, 만 원. 홈쇼핑에서도 이거 하나만 이제 한 달분만 이만 구천 원 뭐 이렇게 팔았어요. 이만 구천 원.
하나, 하나 얼마?
두 개만 팔아봐요.
두 개? 만 원?
하나에 만 원.
하나에 만 원?
만 원이면 싼데 얼마 정도예요? 사장님 한 분만 두 개 만 오천 원 안 될까요?
아, 절대 안 돼요.
네, 절대 안 된대요. 하나 만 원 싸. 네, 잠깐만요.
한 달분이에요, 한 달분. 예.
이십칠 년도까지예요.
저기 약국 가면은 이거 하나가 칠만 원씩 팔아요. 예. 정확하게. 손발 저리실 때 정말 효과 많이 보신 분들이 많으세요. 예. 만약에 효과 못 보시면은 다 드시고 껍데기만 가져오세요, 저한테. 효과 껍데기만 가져오세요. 반품해 드릴게요. 자, 그 정도로 좋습니다, 이게.
자, 요거는 자, 이불, 낙타 이불이에요. 낙타 이불. 자, 낙타 이불이요. 들어가세요. 낙타 이불. 자, 소비자 가격 보이세요? 삼십삼만 원 나와 있네요. 삼십삼만 구천 원. 사이즈는 퀸 사이즈. 네, 사이즈는 퀸 사이즈. 자, 요게 어, 지금 현존하는 그 낙타 이불 중에서 예, 제일 이제 최상급이고요. 저는 항상 이제 젊다 보니까 제일 좋은 상품들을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자, 항상 이제 잘 때도 생각을 합니다. 예, 잘 때도 생각하면서, 자, 값 싸고, 어, 싸고, 자, 좋은 물건들을 이제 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자, 요거, 자, 경매로 한번 찾아볼게요. 만, 퀸 사이즈, 사계절용 낙타 이불입니다. 만, 만, 만원 계시면 들어갑니다. 아, 혼자 사시는 분, 풍년 밥솥입니다. 아, 육 인용까지는 네, 되고요. 자, 내솥은 아주 깔끔해요. 기스난 데 하나도 없고요. 자, 요건 또 이제 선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풍년 겁니다. 풍년. 네, 풍년 거예요. 풍년. 자, 만 계세요. 밥솥 만. 풍년. 풍년 밥솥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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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면 들어갈게요.
형 이름 뭐야? 그 형 이름 뭐야?
나비.
라비? 나비, 라비.
아니, 나비.
나비?
나비.
자, 배고프신 것 같아요. 배고프신 거. 자, 우유 케이크 빵. 빵. 네. 하나에 천 원씩.
네.
한 개 천 원.
네. 몇 개 줄게. 한 개 천 원씩.
한 개 천 원.
네.
이거 끼다 그래? 뭐 이거 얼마씩
물이요? 삼천 원씩.
삼천 원씩?
예.
몇 개 이게?
스무 개요.
네?
스무 개.
스무 개?
얼마 갖고 와서
이거 스무 개, 스무 개 안 되는데?
뭐가요?
아홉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아, 열 개 가져왔어요. 열 개. 아,
저 위에 있어, 여기 있어.
응, 저 위에.
열 개.
열 개 가져왔어요.
하, 하, 하나에 삼천 원?
아, 하나에 삼천 원.
삼, 삼만 원.
에?
삼만 원 줘야 되네.
아, 하나만 가져와야 내가 세금 삼만 원.
어. 아까 이거 얘가 얘가 싫어.
자, 소웨토 아메리카노입니다. 스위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 스위트 아메리카노.
너 이거 준 거야?
자, 유통기한 길어요. 이십칠 년도까지.
이것도 산 거예요.
자, 이십칠 년도까지. 자, 갑니다. 오천 원 드려볼게요. 두 개 오천 원. 일 리터짜리 두 개 오천 원.
다섯 개 가져와.
뭘 또? 뭘, 뭘 샀어?
구루마 좀 가져가. 누나
아메리카노 두 개 오천.
예.
두 팩에 오천 원. 아메리카노인데요.
다섯 개?
커피, 커피.
오천 원.
그러니까 지금 구름이 좋아가지고.
번호 가져와야지. 이거 내가
자, 아메리카노.
몇 개인데? 하나에?
열 개야 저기 위까지. 아니.
서른 개.
다섯 개.
서른 개.
다섯 개.
다섯 개? 만 오천 원.
자, 아메리카노. 두 개 오천 원, 하나에 삼천 원.
아메리카노 하나 삼천.
어떻게 들고 가려고 저거.
구루마 가져야지.
구루마 끌고
자, 안 계시요? 자, 안 계시면 들어갑니다.
마늘 또.
무슨 모자가 괜찮네.
모자요?
비싼 거야.
모자가.
그치?
자,
구찌 짝퉁이잖아.
짝, 짝퉁으로 보이면 짝퉁이고 진짜로 보면 진짜, 진짜고.
이불이야 뭐야 저거 이불이야?
이불이요, 낙타 이불.
얼마야 이거?
형님, 이번 얼마예요?
어떤가요?
이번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낙타 이불 삼만 오천 원.
사이즈, 퀸 사이즈.
캔사이.
큰 거. 자, 코골지마 구멍베개입니다. 코골지마 구멍베개. 코 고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자 매시는 거고요.
삼만 원.
자, 이렇게 구멍이 이제 뻥 뚫려 있어요. 구멍이. 예, 그래가지고 자, 여기다가 구멍에다가 예, 뒤통수를 이제 넣고 주무시면은 기도가 열리게 됩니다.
그냥
기도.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가 열리게 되면은 자, 코 고시는 분들, 예, 코 고시는 분들도 자, 아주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요.
봤어. 맛있어. 델몬트 거야. 델몬트야 델몬트 아니야?
자, 만 원 드려볼게요. 베개 만 원.
베개 만 원.
자, 베개 만 원.
아니야, 아니야.
베개 만 원.
촉감이 좋은데 이거.
한번 보세요. 예.
베개 만 원이요. 원래 십일 천 여덟
여기 저 누룩에 얼마씩 주는 거야?
네?
얼마씩 주는 거야?
어떤 거요? 이게 오천 원.
아이고 다 드시고.
팔백오십.
응? 근데 저기 아줌마 때문에 하는 거야?
아니,
자, 요거 뭔지 아세요?
응? 집에 혼자야? 지금?
아, 지금 여기 다 있어요.
얼마 팔았어요?
만 오천.
만 오천 원 팔았죠?
네.
아줌마들 다 어디 갔나?
자, 다섯 분만 이벤트로 만 원씩.
알부민 만 원. 저기 저기 다섯 분만.
다섯 분만.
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지금 두 개까지 계시니까 다섯 분만 만 원.
다섯 분만이에요. 다섯 분만.
다섯 분만 만 원이에요. 사야 되거든요. 이럴 때 사야 된다고 빼빼로 만 원! 만 원! 이거 다른 분들 다 만 오천 원이에요. 다른 분들 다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원!
이거 하나 더 줘봐.
이거 사서 바로 선물 놔드려요.
자, 요거는 이제 시중가 삼만 원짜리 어간장입니다. 어간장. 자, 오천 원짜리 간장 많이들 사셨죠? 예, 그거 다 잘못 산 거예요. 예, 맛없어요, 그거. 자, 얘가 제일 맛있어요. 경매장에서 간장이라고 하면은 이 어간장 빼고 다, 예, 그 밑입니다. 그 밑이고요. 얘가 그 경매장 오 년 다니면서, 예, 얘가 제일 잘 나갔던 간장 중에 하나예요.
아,
어간장. 시중가 삼만 원짜리. 자, 각종 만능 간장으로 이제 많이 유명하시고요. 자, 뭐에다 쓰느냐? 자, 뭐 갈비, 그 생선조림, 갈비양념, 간장게장, 잡채, 무침요리, 국탕, 김치에다가 이제 많이 들어가는 그냥 맨밥에다가 김에다가 그냥 싸 먹어도 되는 그 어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간장.
Opening website.
자, 요거 자, 만 원 드려볼게요. 유통기한도 길어요. 만 원. 만 원. 자, 만 원 드려볼게요. 만 원. 자, 만 원. 이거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호호.
만 원인데.
한 이거 한 박스 만 원? 한 박스 만 원?
짧게 사세요.
왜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이에요.
응. 어.
만 원.
아니, 스틱이에요, 스틱. 아니, 근데 저거는 다 아는 거니까, 예, 다 아는 거니까 설명을 안 했죠.
옆에 있으면 내가 다 얘기해 줄 텐데. 그냥 돈 버는 거요, 아저씨. 오천 원 돈 버는 거야, 한 건데.
사장님 매트 그 세트 있잖아요. 그거 만 원 하나 주세요.
예.
두 개 남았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아.
예.
하나에 하나에 오천 원은 팔지.
예, 다음에 더 남았어요.
그러니까 그 곰돌이 그려져 있는, 예, 예.
만 원에. 만 원, 이거 어디?
저기 저기 어,
일 번당?
저거 이집트잖아.
알몸에 산 할아버지. 예?
이집트잖아.
돈 받았어요?
어, 이거 거야.
저거는 이집트.
어, 돈 만 원 받아야 돼.
자, 요거 만 원 안 계세요? 만 원. 만 원. 만 원 안 계시면 들어갈게요.
다음도 저거
뭘 천 원씩 사? 항도? 여기도 천 원이야.
예.
항도.
그쪽 들렸다. 그만.
항도 천 원.
나 안 갔어요 거기.
복숭아 통조림 필요하신 분 천 원씩이에요.
자, 복숭아 통조림.
천 원씩.
싸지.
응?
천이면
천 원
몇 개?
싸지.
싸지.
몇 개?
여기 박스 남았어 여기.
몇 개, 몇 개?
아니 얘 초기 됐어?
예초기 없어요, 오늘. 예초기 다 끝났어.
반? 반반?
항도 천 원.
땅콩. 땅콩입니다. 땅콩. 자, 얘가 카푸치노가 들어가 있는 땅콩인데 굉장히 맛있어요.
난 세 명.
예.
난
뭐가요?
어때요? 그 친구?
바삭 바삭바삭 맛있어요.
네.
바삭바삭 맛있어.
네, 맛있죠.
내 요즘 전화해서
이거는 얼마야?
자, 여섯 분밖에 없어요. 여섯 분. 삼천 원씩.
하나에 삼천 원.
네.
하나에 삼천 원. 삼천 원.
맛이 없나 보다. 맛이 없나 봐요.
몇 개 남아?
네, 안 계세요?
몇 개 있어, 그냥?
예?
통째로 몇 개 있어?
콩들이
여섯, 여덟,
아홉 개. 아동에.
세 박스 더 있어요.
박스로도 있대요.
천 원. 천 원씩 하나에 천 원씩 천 원.
그렇죠. 박스로는 스물네 개.
아유, 다 있어. 나오는 거야. 아니야, 아홉 개.
아홉 개.
천 원이야, 그럼?
예.
천 원?
오, sir, wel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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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삼십 개 많아. 주스, 오렌지 주스. 이거 피넷, 땅콩.
이거 드셔봐요.
이- 이거 어, 뭐,
손, 손.
이거 많아. 몇 개 없어.
자, 요거는 커피 포트.
뭐,
자, 오래 쓰신 분들 갖다 버리시고 요거 쓰세요.
삼천 원,
자, 왜 갖다 버리냐면은 오래 쓰시면은 발암물질도 나오고 안 좋은 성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 자, 오래 쓰시다 보면은 물때도 생기고요. 그 물때가 변질돼 가지고, 예? 자, 굉장히 저
이번에 뭐 했는데?
많은 그 식중독도 걸리게 되고 바이러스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요런 거 이제 탕비실이나 집에서 오래 쓰셨으면은 자, 요걸로 이제 새 걸로 바꿔주. 자, 일 점 팔 리터짜리 만 원 드려볼게요.
오늘 소금수 삼십
네.
없어요. 다섯 개만 드릴게요.
만 원씩.
없어, 이거 다섯 개. 이거 얼마나 거야?
한 박스에 다섯 개.
네.
만 원.
오만? 오만 원?
네, 오만 원. 자, 커피포트 만 원. 만 원. 자, 만 원.
자, 화장품 세트예요. 화장품 세트. 여자 화장품. 자, 여자 화장품이고요. 자, 육 종 세트입니다. 육 종 세트.
यानी लंगर खाने
자, 육 종 세트. 자, 요렇게. 자, 들어가 있는데, 요게 지금 육십사만 원. 네, 육십사만 원에 판매하고 있던, 자, 화장품이고요. 저기 뭐야, 면세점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아니네.
네, 면세점에서도. 자, 사용기한은 이십팔 년도까지, 네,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삼만 오천 계세요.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여자 할인품 삼만 오천.
이십사 케이 골드 여자 화장품 삼만 오천 원.
여자 할인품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안 계시면 들어갑니다.
양말 바꿔야 돼. 양말 바꿔야 돼. 가져와야 돼. 다 갖다 놔야 돼. 신발 한번 닦고 다시 바꿔 신어야 돼. 아침부터 깨끗해.
여기에
운동화 없어요? 신발 있는데? 운동화 없어? 지금? 운동화 한번 갈아 신으면 되는데. 아니야, 운동화 없냐고. 있어요. 신었다니까.
아, 지금은 온도가 없어요.
다리만 있는 집인데?
애기 변기 세트네요. 애기 변기 세트. 자, 애기 배변 훈련 하실 때, 자, 꼭 필요한 거.
운동화 하나 주면 얼마 주는 서비스 하나.
자, 오천.
오천 원.
응? 코스트코 가서 코스트코 가서.
오천 원.
많아요.
우리
비싸.
어디 송도 갔다고? 송도. 송도 신도시?
자, 다음은 비타민 B. 비타민 B 맥스 컴플렉스. 자, 이게, 자, 좋은 게 뭐냐면은 엽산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 엽산은 뭐예요? 임산부, 임산부들도 드시고, 자, 건강해지라고. 왜냐면은 영양분이 그 영양분이 이제 계속 줄어드니까 영양분을 보충하는 거예요. 비타민 B입니다. 비타민 B. 자, 하나, 둘, 세 개. 자, 삼 개월분이에요. 유통기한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삼 개월분. 자, 만 원 드려볼게요. 비타민 B. 삼 개월분 만 원. 삼 개월분 만 원. 삼 개월분 만 원. 만 원. 아유, 안 계시면 들어가고요. 끝내드려. 네. 여덟 시.
형님, 이거, 이거는 뭐예요?
아, 안 나갔어. 자, 오늘 에, 제가 이제 지각하는 바람에 에, 조금 이제 늦게 왔는데도 자, 열심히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판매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가시는 길 안전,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